헌터커브가 진짜 멋있잖아.
멋있죠?
그러면은 내가 질문 하나 할게. 헌터커브 타는 김대장, 이모션 타는 차은우.
차은우요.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전기 스쿠터입니다. 플래그십 모델인 C125랑 많이 닮아있죠. 그만큼 되게 클래식한 외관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어 변속을 하는 로터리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스로틀만 바로 감으면 누구나 쉽게 초보자들도 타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전기 스쿠터인데, 오늘 리뷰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특별한 게스트를 모시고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매님.
어? 아, 네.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아유, 자매님 안녕하십니까. 주일마다 뵙는 이제 자매님인데 또 제 채널에 심폐소생을 해주시려고 정말 어렵게 모셨습니다. 지금 많이 덥죠?
아, 네, 너무 더워요, 진짜.
네, <laughs> 지금 현재 36도인데
주님께 기도를 하면서 더위를 좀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교회 다닐 때마다 스쿠터를 항상 타고 다니는 걸 보시고 또 관심이 있으시다고 하셔가지고, 네, 이번 여름 성경학교 다녀오셨나요?
아, 네, 항상 관심 있게 보고 있었어요. 아, 네, 요번에는 제가 좀 일이 바빠서 부득이하게 빠지게 되었어요.
예, 그러니까요. 며칠 전에 <laughs> 술 좀 많이 드셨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아, 네, 맞아요.
예. 아직 회개가 덜 되신 것 같은데, <laughs> 예, 좀 믿음이 좀 부족하신 게 아닌가.
아, 네, 아직 조금 부족합니다. <laughs> 네.
저희가 기도로, 예, 지금 이 시간 이제 시작하기 전에 기도 한번 하고, 네,
네, 기도 한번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빠랑 같은 교회 다니고 있는 이예림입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laughs> 아, 저 28살이에요.
28. 자신의 이제 매력적인 부분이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눈이 좀 매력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좀 성격은 약간 새로운 일에 겁내지 않고 좀 도전하는 그런 당찬 그런 성격?
네. 네. 최근에 뭐 어떤 도전을 했습니까? 일주일에 책 한 권 읽기. 책 안 읽는구나.
아, 저 <laughs>
<laughs> 예, 자기 관리에 되게 철저하신 분입니다. MBTI가 어떻게 되세요?
ENTJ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새로운 거 도전하는 거 좋아하고 경쟁하는 것도 좀 즐기는 것 같고 그래서 되게 모험가 스타일?
생애 첫 스쿠터를 도전하러 오셨군요.
아, 네, 드디어.
네. 근데 되게 잘 어울려. 지금 보면은 엄청 잘 어울려요, 자매님하고. 이건 제가 타면은 좀 약간 작거든요?
감사합니다, 형제님. <laughs>
자매님 키가 어떻게 되시죠?
164요.
164라서 되게 이상적인 그런 시트고의 높이와 밸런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모션에 대한 첫인상이 좀 어떤 것 같아요?
삼각 로고도 되게 깔끔한 것 같고 화이트 컬러에 약간 이제 안장을 레드 컬러로 포인트를 줘서 이제 더 예쁜 것 같아요. 약간 페라리 느낌? 네. <laughs> 그리고 요즘 약간 클래식한 느낌을 되게 많이 선호하시잖아요.
그렇죠.
옛날 그런 느낌도 나면서 헤드라이트 부분도 되게 좀 동글동글해서 귀엽고 얘는 아무래도 좀 전기니까 좀 더 친환경적이고 이제 소음도 좀 적고 사이즈도 이제 여성분들이 타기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가장 중요한 거, 내가 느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전기로 가는 전기 스쿠터지만 얘만의 장점은 내가 봤을 때는 그거야. 솔직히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배달의 민족이죠.
모든 전기 스쿠터들을 다 이제 형용할 수는 없지만 대부분 이제 디자인을 보면은 다 이제 좀 약간 배달 느낌이 나는 스쿠터들이 많단 말이에요. 자매님이 탔을 때는 출퇴근에 적합한, 그리고 입문하기에 되게 좋은 그런 이제 스쿠터의 취지에 맞춰져 있다. 앉아보시겠어요? 네. 괜찮죠?
사이즈가 딱인데요?
네. 다리가 닿아요?
아, 그럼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딱 다리를 착지했을 때 키가 이제 164이신데 되게 좀 안정적으로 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괜찮아요?
네.
<laughs> 남자도 되게 이제 어울리지만 여성분이 타셨을 때 더 잘 어울리는 그런 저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이즈도 너무 딱이고 안장도 사실 그냥 처음에 눈으로 봤을 때는 그냥 잘 몰랐거든요. 앉으니까 되게 편하고 안정감 있어요. 저 이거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이게
돈 많이 버시잖아요. <laughs>
아직 회계가 덜 되신 것 같은데, 예, 좀 믿음이 좀, 가격이 되게 놀랍습니다.
네.
예. 얼마일까요? 얼마일까요? <laughs>
3, 400?
199만 원입니다.
<gasps> 정말요?
네.
되게 괜찮다.
네, 되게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는 진입장벽이 되게 낮다. 주행을 한번 해보자고요.
아, 네.
네.
우선 속도감이 너무 막 과하게 빠르지 않아서 너무 좋고, 그리고 전기라서 좀 소음도 없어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헌터 커브가 진짜 멋있잖아.
멋있죠?
그러면은 내가 질문 하나 할게. 헌터커브 타는 김대장, 이모션 타는 차은우.
차은우야.
안녕하세요, 연예인 김대장입니다. 전기 스쿠터를 하나 구매하고 싶은데 요즘 출시하는 전기 스쿠터들의 이미지는 대부분 배달을 목적으로 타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상업 목적과 배달 이미지가 강한 탓인지 가격과 스펙만 보고 전기 스쿠터를 선뜻 구매하기가 조금 망설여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우리가 전기 스쿠터를 타는 목적은 배출가스와 머플러 소음이 없기 때문에 친환경적이면서도 휘발유와 엔진오일, 소모품 교체 등 지속적인 관리를 해줘야 하는 내연기관보다 전기 모터로만 구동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단순하고 유지보수가 간편하여 비용도 저렴하게 든다는 장점이 더 많을 것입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배달 목적이 아닌 집에서 멀지 않은 근교 라이딩이나 그리고 대중교통보다는 가볍게 출퇴근을 위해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클래식함이 돋보이는 전기 스쿠터, 바로 엘루이모토 이모션입니다. 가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정가 239만원에서 일시적으로 할인된 금액인 199만원이라는 파격적인 가격에 출시했습니다. 엘로이 이모션의 첫인상은 슈퍼커브 전기 버전이라고 봐도 믿을 정도로 이모션의 전체적인 분위기와 디자인, 그리고 대부분 영감을 받은 모델은 누가 봐도 슈퍼커브일 것입니다. 오토바이를 아예 모르는 사람도 다 안다는 슈퍼커브는 전세계 1억 대 이상 판매되었으며 100년의 역사가 지나도 지금까지 출시하는 장수하는 모델이며, 무엇보다 레트로 감성에 물들은 젊은 세대들에게도 쉽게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유행을 타지 않은 디자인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여기 엘로이모토 이모션 또한 슈퍼커브 시리즈 상위 모델인 C125와 비슷한 외관을 보여주기 때문에 첫인상은 매우 신기하면서도 호감으로 다가왔습니다. 전기로 가는 슈퍼커브라고 해야 할까요? 어떻게 보면 장점이자 단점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까지 슈퍼커브의 모티브가 된 underbone 바이크들은 정말 수도 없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만큼 underbone 스타일의 바이크들이 슈퍼커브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비슷할 뿐이지 하나하나 살펴보면 C125와는 큰 차이가 나타나는데요. 헤드라이트 디자인부터 보시면 클래식의 상징인 원형 헤드라이트를 갖추고 있습니다. LED 라이트를 적용을 해서 야간 주행 시에 더 높은 시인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좌우 윙커가 이렇게 상단에 돌출되어 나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매립 사양인 C125보다 시인성이 더 선명하게 잘 보이는 편입니다. 핸들부에는 이렇게 포지션 라이트가 탑재되어 차별성을 두었는데요. 측면에서 봤을 때도 더욱 디자인이 돋보이고 전기 스쿠터라는 이미지가 강하게 드는 것 같습니다. 휠은 기본적으로 높은 강도와 내구성을 자랑하는 스포크 휠이 사용되었고, 전륜은 70에 90에 17, 후륜은 80에 90에 17인치로 전 후륜 17인치 타이어가 적용되었습니다. 다른 스쿠터들에 비해서 휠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승차감이 뛰어난 것이 장점입니다. 속도계는 아날로그 방식 속도계와 LCD 패널을 적용한 딱 있을 것만 있는 심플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한눈에 남은 배터리 잔량을 알 수 있으며 적산거리, 파킹 표시 등 주행에 꼭 필요한 정보들만 담고 있습니다. 좌우측의 편의를 고려한 노출형 글로브 박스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좌측에는 USB 포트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도 스마트폰 충전이나 보조 배터리를 이렇게 넣고 다닐 수 있습니다. 구동계 자리에는 구동계 대신 허브 모터를 사용했는데요. in-wheel 모터 방식이기 때문에 주행 시에 소음이 전혀 없으며 정숙함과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시트는 생각보다 쫀쫀하고 푹신한 시트를 갖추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리어 시트가 내장되어 있지만 간단한 짐이나 화물을 적재할 때에는 시트를 분리해서 캐리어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컬러는 총 5가지로 블랙, matte black, 화이트, 그린, 옐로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공차 중량은 80kg으로 매우 가벼운 편에 속하며 배터리는 리튬이온 60V 26A의 고출력 배터리를 탑재했습니다. 내연기관의 50cc에 해당하는 최고속은 시내 주행에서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60km의 속력을 내주고 있는데요. 외곽에선 조금 아쉬운 속도이지만 도심에서 타기에는 전혀 부족하지 않은 스펙입니다. 1회 충전 시에 50에서 60km 정도를 달릴 수 있고 충전 시간은 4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충전은 두 가지로 좌측 포트를 열고 직결로 연결하는 방법과 오른쪽 카울을 분해하고 배터리를 빼서 집에서도 간편하게 220V만 있으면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warranty는 1년 보증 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차량에 문제가 생겼을 시 빠른 조치가 가능하며 믿고 구매하실 수 있겠습니다. 서울권뿐만 아니라 지방에서도 엘로이 모터를 쉽게 만나보실 수 있는데 아래에는 전국의 대리점망 분포도를 확인하실 수 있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모션을 본격적으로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고? 모토플러스로 와.
이모션을 주행하고 있습니다. 스로틀을 감자마자 리튬이온 26A의 고출력 배터리는 초반 토크가 몸이 앞으로 쏠릴 정도로 치고 올라가는데요. 일단 underbone 바이크답게 매우 가볍고 편안하며 발판의 위치도 크고 넓게 되어 있습니다. 슈퍼커브와 같이 기어 변속을 하지 않아도 되고 편안하게 스로틀만 감으면 여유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데요. 일단은 답답하지가 않은 초반 가속이 제일 괜찮고 최고속은 60km 정도인데 무난하게 올라갑니다. 우리나라 도로 기준 50km 제한 도로이기 때문에 외곽만 아니면 일상에서 타고 다니기에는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일단은 시트고가 760mm로 매우 낮고 초보자가 탔을 때 누구나 타기에 딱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엘로이 이모션은 화려한 전자장비보다 라이더에게 꼭 필요한 요소들만 곁들인 클래식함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곳곳의 카페나 어디든 세워놔도 잘 어울리는 것 또한 이모션만의 매력일 것입니다. 전후륜 17인치 타이어와 스포크 휠은 가벼움과 노면에서의 승차감이 극대화되는데요. 짧은 요철이나 방지턱을 지나갈 때에도 편안한 승차감을 계속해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 하나 신기한 건 정말 달리면서 아무 소리가 안 날 정도로 다른 전기 스쿠터들에 비해서 많이 조용하다는 것인데 골목길 주행에서는 안전을 위해 약간의 소음이 필요해 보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50에서 60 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적은 키로수가 절대 아니고 제가 타다 보니까 남은 배터리 잔량 표시가 생각보다 너무 잘 보여서 좋았고 안심하고 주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모션은 정부 지원금을 받지 않기 때문에 얼마든지 사고 팔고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보험료도 50cc 기준이기 때문에 취등록세가 면제가 되는 점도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보험료도 매우 저렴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잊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전동 킥보드, 전기자전거, 전기 스쿠터까지 이제는 정말 전기가 익숙해져 버린 일상에 우리는 살고 있는데요. 50cc 수준이라 최고속이 높지 않기 때문에 반대로 덜 위험하다는 것은 아니지만 진짜 동네에서 가볍고 부담없이 타기에 정말 좋다. 그리고 시트고도 낮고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고 무엇보다 전형적인 스쿠터의 형태라기보다는 슈퍼커브를 닮은 클래식한 전기 스쿠터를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관심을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